무얼 하는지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팔십팔 서울올림픽 개막식에서 굴렁쇠를 굴렸던 어린이가 귀신 잡는 해병으로 성장, 팽팽한 긴장감이 감도는 연평도에서 군복무를 하고 있다. 화제의 주인공은 해병대 연평부대 윤태웅 윤태웅 이십일 사진일병. 윤일병은 지난달 이십구일 연평도 인근 해상에서 일어난 남북한 교전 직후부터 연평도 해안선을 따라 구축된 포대와 진지에서 비상경계 근무를 서고 있다. 명령만 내려지면 언제라도 출동할 준비가 돼 있습니다. 윤일병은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삼십일 독일 바덴바덴에서 서울올림픽 개최가 확정되던 날 태어난 인연으로 굴렁쇠 소년이 돼 서울올림픽 개막식 때 세계인의 이목 속에 녹색 그라운드에서 흰색 반바지와 티셔츠 차림으로 굴렁쇠를 굴려 인기를 끌었다. 그는 지난해 말 경기대 체육학과 이 학년을 마치고 해병대에 입대했다. 어린 시절 축구선수가 되는 게 꿈이었다는 윤일병은 군에 입대하지 않았다면 월드컵 기간 중 자원봉사자로 활동했을 것이라며 어려운 시기에 조국을 위해 일한다는 사실이 더할 나위 없이 영광스럽다고 말했다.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